자유부인 사건과 박인수 사건. 자유부인 사건. 한국전쟁을 통해 미국이라는 나라는 동경의 대상이 되어버렸고, 미국이 가진 서구 문물과 문화는 절대 가치로 여겨졌기 때문에 우리 사회는 정체성에 커다란 혼란을 겪고 있었다. 가령 남녀가 서로 손을 맞잡고 춤을 추거나 결혼도 하지 않는 남녀가 서로 눈을 맞대고 키스를 한다는 것은 전통적인 우리의 관점에서 보자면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금기에 해당됐지만, 미국이란 나라의 문화였기 때문에 이걸 과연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에 대해 사람들은 커다란 혼란을 겪고 있었던 것이다. 왜 안 됨? 대단하신 미국 사람들이 하는 건데. 그런 세태를 잘 반영해준 작품이 54년 1월 1일부터 서울신문에 연재된 소설 자유부인이었다. 작품의 내용은 대략 이렇다. 주인공은 대학 교수의 부인으로 옆집 대학생에게 춤을 배우다가 이후로 여러 남자들과 만나 바람을 피우게 된다. 남편인 대학 교수도 미군 부대에서 타이피스트로 일하는 미모의 처녀에게 감정을 느끼게 되니 부부가 서로 맞바람을 피우는 식으로 소설은 전개된다. 문제는 소설 속의 묘사에 있었다. 남편인 교수가 타이피스트를 보면서 느끼는 장면이었다. 감색 스커트 밑으로 드러나 보이는 은미의 하얀 종아리에 별안간 가슴이 설레었다. 라는 대목이 문제였다. 어쩌면 소설 속에서 가장 에로틱한 장면이었다. 지금 기준으로는 매우 싱거운 수준이었지만 어쨌든 소설이 게재되자 서울대 법대 교수 황산덕은 모 신문 사설을 통해 맹렬히 비난하고 나섰다. 소설 속의 내용은 명백히 대학 교수를 모독하는 행위다. 그러자 작가도 반박했다. 말도 안 된다. 소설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하는 소리다. 황산덕은 재반론을 했다. 이러한 내용 때문에 청소년들의 정신이 마비되고 대학의 위신이 실추되는 것이 아닌가. 작가야말로 문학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인기에 사로잡혀 저속한 에로 작품을 쓰고 있는 문화의 파괴자다. 급기야 이런 표현까지 했다. 이는 중공군 50만 명에 필적할 만큼 사회적으로 위험한 적이다.
헐, 중공군 50만 명이라니. 그제야 작가는 크게 위축되고 말았고 결국 소설의 수위를 낮춰야만 했다. 때문에 교수는 타이피스트를 처음 보았을 때의 감정에서 후퇴해버리게 되고 작가는 교수 위신 세우기에 협조를 해야만 했다. 반면에 교수의 부인은 외간 남자와 수차례 육체관계 직전까지 분위기를 조성했지만 갑자기 아이들이 부르러 오거나 오빠나 남편이 불쑥 나타나는가 하면 본처가 미행하다가 현장을 덮치는 등 번번이 방해를 당하고 만다. 에잇, 애만 태우고 끝내버렸네. 그러게 왠지 속은 느낌이야. 소설 때문에 매일같이 신문을 사보던 사람들은 정말로 애가 탔을지도 모른다. 어쨌든 자유부인은 자유를 꿈꾸는 부인으로 그치고 말았다. 그리고 소설은 가정의 소중함을 깨닫고 집으로 돌아가는 귀가형 결말로 끝이 나고 만다. 공전의 히트, 희대의 베스트셀러. 당시 자유부인에 대한 관심은 실로 엄청났다. 오늘날로 치면 영화 명량의 드라마 허준을 합친 꼴이랄까? 심지어 54년 만우절에는 사회면 톱기사에 황산덕 교수와 정비석 작가가 다방에서 만나 일대 격투를 벌였다는 허위보도까지 떴다. 격투 끝에 정비석이 부상을 입고 세브란스 병원에 입원했다는 내용이었는데 기사 제목 옆에 만우절 특집이라고 표시했지만 신문사와 세브란스 병원으로 쉴 새 없이 전화가 빗발쳤고 병원에는 정비석의 친구들까지 뛰어갔었다고 한다. 그만큼 자유부인은 사회적으로 커다란 화제였던 것이다. 덕분에 서울신문은 큰 재미를 보고 있었으니 150회 분량으로 계획된 소설은 신문사의 요청으로 이후 65회가 더 연장된다. 하지만 연재를 마치자마자 신문의 가판 부수가 5만 부나 줄었다고 한다. 뭐야, 이건 완전 부록을 얻기 위해 잡지를 사본 격이네? 게다가 단행본으로 나온 소설은 14만 부나 팔려나갔는데 이는 출판사상 최초로 10만 부를 돌파한 일이었다. 당시는 3,000부만 팔려도 베스트셀러 축에 끼던 시절이었음. 사회적 탄압, 북괴의 사주를 받고 쓴 게 아닌가? 하지만 작가 정비석은 마냥 행복할 수만은 없었다. 정부 당국은 자유부인을 탄압하며 쉴 새 없이 중단 압력을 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당장 중단해!
정부가 간섭하게 된 경위는 이렇다. 문제의 장면이다. 화장품을 몰래 바르다가 들킨 여자아이를 본 자유부인의 생각이었다. 국록을 먹는 공무원들이 수천만 금의 뇌물을 받아먹는 세상인데 주인 아주머니의 화장품을 잠깐 찍어 바르다가 불시에 나타난 손님인 나를 보고선 겁을 집어먹는 아이라면 차라리 훨씬 더 양심적이지 않겠는가 라는 대목이었다. 본 내용을 본 정부 당국은 노발대발했다. 수천만 금의 뇌물이라니 공무원의 위신을 손상해도 유분수지. 결국 자유부인 연재는 도중에 몇 회 중단해야만 했었고 나중에 소설본으로 찍힐 때 이 부분은 수정을 해야만 했었다. 이후로 작가는 치안 당국으로부터 수시로 조사를 받아야 했다. 특히 북한에서 자유부인을 남조선의 부패상을 그린 교보재로 사용한다는 식의 루머가 퍼지면서 그 탄압은 더욱 심해졌다. 요거이 요즘 남조선의 실상이라오. 진짜로 이북과는 관련이 없어? 혹시 불순 세력의 공작비를 받고 소설을 쓰고 있는 거 아니야? 정비석의 회고에 따르면 이렇다. 자유부인을 쓰면서 수사기관에 안 붙들려 간 곳이 없었어요. 일부 독자들은 이적행위라고 몰아붙였고 여성단체들은 여성 모독이라고 고발하고, 하지만 동네 사람들은 금태 두른 모자를 쓴 경찰관이 작가를 차로 연행하는 것을 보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와, 저 양반이 언제 저렇게 출세했나?